네, 오늘은 약간 다르게 저희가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캠핑 전용 어, 아일랜드고요. 제가 좋아하는 이런 나무, 나무 타입의 되게 이런 아일랜드라서 뭔가 좀 fresh하고 뭔가 좀 이렇게 왠지 좀 건강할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? 캠핑을 갔을 때 뭔가 좀 근사하게 좀 먹어보고 싶다. 맨날 굽는 그냥 뭐 이렇게 삼겹살, 뭐 스테이크 말고 약간 이탈리안스럽지만 아, 어려울 것 같은데 하지만 조금 쉬운 거, 네, 준비해봤고요. 너무 맛있어요. 메인 재료는 바로 이제 치킨입니다. 가슴살. 네, 가슴살에 토마토 소스도 있고 방울토마토도 있고 뭐 치즈도 있고 해서 사실 이제 순서만 잘 지켜주시면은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. 먼저 여기 가슴살이 있어요. 제가 가슴살을 이렇게 사용할 거고요. 가슴살을 쓰는 이유는 사실 뭐 다리살은 어, 익히는 좀 시간이 걸리고요. 가슴살은 금방 조리가 돼요. 조리만 잘하면 정말 부드럽거든요. 그리고 또 하나, 좀 빠르게 요리하고 싶다, 조리 시간을 좀 줄이고 싶다 싶으시면 이렇게 해서 butterfly라고 하잖아요. 이렇게 해서 살짝 네, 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좀 더 낮아지기 때문에 조리 시간을 줄일 수 있겠죠. 소금하고 후추간 하는 걸 시즈닝이라고 하거든요. 양념을 하는 건데 저는 그래요. 너무 초반부터 세게 할 필요는 없거든요. 왜냐면 그 외에 간을 낼 수 있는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아요. 예를 들어서 파마산 치즈도 있고 토마토 소스도 있기 때문에 사실은 완벽하게 간이 안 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무지 많아요. 자, 밀가루 옷을 살짝 이렇게 입혀줍니다. 자, 올리브오일 살짝 뿌려주고요. 약불로 맞춰주시면 돼요. 이참에 드릴 말씀이 좀 있어서 제가 자기 홍보는 아니지만 제가 해마다 그 해에 최고의 브랜드를 뽑아서 상을 줘요. 네, 이천십팔 년 소비자가 뽑은 브랜드 대상에 어, 셰프로서 당당히 제가 상을 받게 된다고 하네요. 네, 엊그젠가 들었어요. <laughs> 자, 올리브오일을 둘러주시고 밀가루 섞인 거 살짝만. 자, 잘 보세요. 너무 많이 익히면 안 되고 겉만 살짝 노릿하게 약불에서 지금 보시면 이 정도까지만 하면 돼요. 이쪽 안쪽을 보면은 지금 막 이 안 익었어요. 하나도요. 일부러 안 익히는 거예요. 밀가루 막을 만들어 놓고 고기에 그 안에가 이제 아직 부드럽잖아요. 촉촉하고. 그때 토마토 소스나 다른 걸 집어넣어 가지고 수분으로 막 안을 익히는 거예요. 그러면 겉은 막으로 막혀 있기 때문에 즙이 안 빠져나가고 안에는 이제 최대한 그 육즙하고 부드러움이 그대로 갇혀 있는 거죠. 되게 간단한 건데 알고 있으면 좋은 팁입니다. 자, 이렇게 살짝만 익혀서 보시면 빼면 돼요.
자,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좋아하는 마늘, 마늘 있습니다. 마늘 그냥 그냥 다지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정말 Italy에서도 정말 많이 먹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, 이거. 되게. 사실은 바닥에 보면은 밀가루도 좀 붙어 있고, 그 다음에 이 치킨 살도 조금 붙어 있어요. 이게 되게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. 자, 마늘을 투여하고, 또 좋아하는 게 저희 이 black olive, black olive도 좀 넣어주십니다. 이거 좀 매콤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은 이제 또 약간 뭐랄까 페페론치노 말린 고추를 넣으셔도 되고요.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이 블랙 올리브 짜기 때문에 살짝만 넣습니다. 이 정도만. 방울토마토도 한 네 개 정도 같이 볶아주세요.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죠. 그냥 볶아주시면 됩니다. 토마토가 살짝 이렇게 힘이 빠져가지고 익어가지고 약간 녹아내리듯이 됐을 때 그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. 약불로 맞춰서 이쯤 돼서 이제 파, 다진 파슬리예요. 좀 넣어주시면 되고요. 채소 육수거든요. 채소 육수. 채소 육수 없으시면 그냥 물 좀 넣으셔도 되고요. 한 이분의 일 컵 정도. 왜냐면 사실 그냥 토마토 소스가 들어가면은 너무 농도가 진해가지고 이 치킨이 익기도 전에 다 말라버려요. 그래서 그거를 좀 조절하기 위해서 제가 넣는 거고요. 그 다음에 토마토 소스 넣으시면 됩니다. 개인적으로는 이 요리에는 토마토 소스를 더 좋아해요. 왜냐면 사실 이게 집에 가족이 어, 예를 들어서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와이프도 있고 아기가 있잖아요. 아기가 있어서 애들한테는 정말 좋은 recipe 같아요. 자, 이제 넣어주시고요. 약간 조리듯이. 만약 집에 아 이거 이 요리하는데 꼭 채소 육수를 만들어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러면 간단하게 시작, 요리 시작하기 전에 당근 하나, 한 양파 하나 정도 그냥 물에 끓이세요. 삼십 분 정도 넣고. 그리고 그 물을 쓰시면 돼요, 사실. 이게 사실 보이는 거는 뭐 이렇게 스테이크처럼 보이는데 그게 아니라 살짝 찐 거예요. 그러니까 뭐 간편하게 만드는 스튜 정도? 짧은 시간에. 이 토마토 향이 엄청 좋거든요, 지금요. 그 다음에 여기 파마산 치즈. 예, 파마산 치즈 자체는 이제 뭐랄까 안에 그 짠맛이 있기 때문에 조심히 넣으셔야죠. 너무 많이 넣으면은 또 짜기 때문에 정말 조금씩만. 그리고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돌려서 익혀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오, 살이 지금 또 아이들이 정말 이거 좋아하거든요. 이 fresh mozzarella예요. mozzarella 치즈를 잘라서 위에 살짝만 올려서 살짝 녹아내릴 때가 있어요. 그때까지 기다렸다 뭐 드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한 이 분, 삼 분 정도 기다리셨다가 뚜껑을 열어봐서 이게 막 오븐에 들어갔을 때 비주얼처럼 막 이렇게 노랗게 되진 않아요, 사실은요. 근데 그나마 좀 캠핑에 쓸 수 있는 방법, 이런 방법들. 자, 여기서 마지막에 올리브오일 살짝만 뿌리시고 불을 꺼주시면 요리는 완성입니다. 자, 이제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캠핑에 왔다 생각하고, 오, 이 보이시죠 지금 잘리는. 그래서 이런 단면인 거예요. 자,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맛있어요. 마치 제가 내일 모레 Italy 가지만 이미 가 있어. <laughs> 이미 맛은 가 있어요, 되게. 간이 너무 잘 먹고요. 그리고 그 육즙, 닭가슴살 육즙이 나오면서 아래 위로 치즈, 토마토, 그리고 마지막 이 블랙 올리브가 빵 터지면서 짠기가 탁 퍼지면서 모든 게 조화로운. 그리고 맛도 이 방울토마토가 있어서 시중에서 먹는 그런 산도가 약간 그런 낮은 그런 그 파스타, 그러니까 토마토 소스가 아니라 정말 fresh해요, 맛이요. 신선하고 내가 정말 좋아하고 사랑하는 연인이 있다면 반드시 써먹어야 할 그런 <laughs> recipe 같아요. 모든 여자들이 다 좋아할 것 같아요, 진짜 이거. 진짜 이거는 안 해보면 후회하실 거예요. 집에서 꼭 캠핑 아니더라도 집에서 주말에 한 번씩 딱 해보십시오.